한 번도 사고도 안 들었어요.
이쪽으로, 이쪽으로. 네, 이쪽으로.
저희 편의점 가려.
아, 다녀오세요.
배고파요.
다녀와요.
무엇인지 아세요?
몰라요. 할머니한테 그런 거 귀여운 요구 테스트 하지 마요.
할머니 아니시죠?
<laughs> 근데 예뻐.
아, 이거 선물을 받았어요.
잠깐만.
아니.
고무인가?
고무예요.
아, 살짝 올라.
아닌가?
아닌가?
모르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수연이 공주, 아니 천사. 아, 입에 안 붙어.
그니까요. 네.
눈 누구 거야?
네?
눈.
제 거예요.
코는 누구 거야?
제 거 아닐까요?
그럼 나는 누구 거야?
아, 수연이 거!
<laughs> 그래, 수연이 거.
수연이 거.
수연이 거.
<laughs> 아침에 먹었는데 배가 고파요.
밥도 못 먹고. 응, 응. 학교 갔다가 그러면 샵에 갔어요?
아니요.
응. 오.
어!
<laughs> 여기 오랜만에 온다. 공부한 놀부 이후에 지금 여기. 왜? 왜? 왜 또 울려?
아!
<laughs>
여기도 좀. 오,
편의점 갈 길이 멀다? <laughs> 오토바이 조심이야.
아는 분들이 많네요.
<laughs>
점심 드셨어요?
네, 짜파게티 먹고 왔어요.
맛있겠다!
<laughs>
<laughs> 뭐 먹을까요?
어떡해. 편의점에서 뭐 먹는다고?
네, 나중에 가려고요, 식당.
식당 안 가고? 리허설 하고,
맞아요. 뭐 먹지?
얼굴 부으면 안 되고. 뭐 먹지?
뭐 먹을까요?
편의점 아니면 조금만 가면 만두집도 있고,
시간이.
시간이,
네, 그래서 일단 편의점으로 조금 배를 채우고 나중에 끝나고 식당 가려고. 제가 좋아하는 집 있거든요.
뭐? 알려줘요.
한식집이에요.
어디예요?
사실 어딘지는 모르는데 가봤어요.
아, 뭐 골랐어요?
라면 요렇게.
뽀로로 하늘색.
맞아요. 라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안에 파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끓여주거든요.
아, 오, 잘했네.
그래서 그걸 먹기로 하고 이건 후식으로.
잘했네, 잘했네.
빨리 가서 맛있는 라면. <laughs>
<laughs> 많이 배고프구나.
네. 아까 몇 시쯤 먹었지? 8시 반쯤
배고프지.
지금까지 계속 배가 우와.
자, 우리 천사님 리허설 잘하고 오세요.
좀 이따 뵐게요.
네. 파이팅!
우리 천사님 화이팅!
<laughs>